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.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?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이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살고자 했던 내일이었다는 말. 전 이 말을 듣고 내가 어영부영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싶더라고요. 누군가는 그토록 꿈꾸었던 내일이 내가 살고 있는 오늘인데 아무렇게나 그저 그렇게 살아가긴 좀 미안한 마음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은 오늘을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? 의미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읽어드릴 시는 전레오님의 그렇게 살아가리라 라는 시입니다. 그렇게 살아가리라 전레오. 내가 만일 삶을 다시 살 수 있다면 쓸데없는 걱정은 덜어두고 행복한 고민만 하리라. 단순한 일상의 즐거움을 느끼고 삶의 매 순간순간에 집중하리라. 할 수만 있다면 빚을 지고서라도 여행을 가리라. 새로운 것을 겁내지 않고 해보고 후회하리라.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속 시원히 하고 살리라. 내가 만일 삶을 다시 살 수 있다면 더 많은 이들을 만나고 더 많은 이들을 알아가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리라. 포기할 것은 일찍 포기하고 잡고 있지 않으며 다양한 가능성을 추구하며 경험해보리라. 다름을 이해하고 틀림은 포기하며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만들지 않으리라. 어떤 이에게 길다면 길고 어떤 이에겐 짧디 짧은 이 내 삶이 수많은 실수와 경험들로 지나왔겠지만 더 많은 실수를 하며 느끼고 더 다양한 경험을 찾아다니며 살아가리라. 이 시에서처럼 더 실수도 두려워하지 않고 더 많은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물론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다시 사는 느낌으로 살아가는 것이 와닿으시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앞으로 남은 삶이 보다 더 의미로울 수 있는 일들을 하루에 한 가지씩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
죽는 순간 사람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. 물론 누구에게나 후회는 남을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아름다운 기억이 후회보다 더 많이 남을 수 있기 위해 지금부터 노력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